양가 아버님 입장! 어머님 두 분이 나오시거나 어머님만 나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오늘은 조금 특별합니다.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뒤쪽에 저 멋있게 서 있는 우리 아버님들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두 집안의 든든한 기둥이신 양가 아버님께서 직접 예식의 문을 열어주실 겁니다. 가족을 위해 자신을 아끼지 않으셨던 그 세월, 그 시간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한 가정의 시작을 축복하는 사랑의 발걸음이 되어 돌아옵니다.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진심이 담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양가 아버님 입장! 네, 우리가 떠올리는 건 언제나 같은 사람이죠.